이 그립의 역할을 잘 했을 때 대부분의 사람이 왼팔과 그립이 일체감을 느껴지고요. 양손과 그립은 항상 하나가 돼야 됩니다. 이 일체감을 느끼기 위해서는 왼손을 조금 더 강하게 쥐는 혹은 왼손 여섯번째손가락 이 부분을 강하게 잡고 있다면 전완근이 부각이 되고 팔꿈치 관절을 하나로 만들기 때문에 클럽과 왼팔 전체가 일체감을 느껴지는 게 왼손의 역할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예요. 왼팔도 그렇고 오른팔도 그렇고 힘을 강하게 주거나 뻣뻣하거나 힘을 너무 풀거나 이거는 그립이 잘못되셨기 때문에 그래요. 너무 딱딱하게 보이거나 혹은 너무 흐물흐물하게 보이는 경우가 결국에는 여기 힘의 유무는 그립, 양손의 악력과 역할에 대해 때문에 나타나지는 거죠. 왼팔에 대한 일체감은 클럽과 하나라고 보시면 되고요. 클럽과 하나가 되기 위해서는 양손의 그립, 특히나 왼손은 지렛대 원리를 하기 위해서는 여기 부분으로 잘 활용하면 되는 것이고, 일반적으로는 60%, 한 70% 정도의 악력을 강하게 주신다면 그 부분이 왼팔의 일체감을 같이 갈 수 있게끔 만들어 주는 거거든요. 억지로 힘을 줬다가 뺐다가 하지 마시고 그립의 역할을 혹은 그립을 잘 잡는다면 왼팔뿐만 아니라 양손에 대한 일체감이 느껴지실 겁니다.